우리가 지난주 멈춰선 산 정상에서 이제 내려올 시간입니다. 하지만 주제는 여전합니다. 신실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을 다룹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모든 푸시케는 다스리는 권세들 아래 놓입니다. 제가 달달 말씀 삼 편에서 말씀드렸던 관점적 사고에 대해서 부연 설명하기 딱 좋은 구절입니다. 푸시케는 호흡, 정신, 마음이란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이것은 몸의 일부를 가리키는 표현이 아닙니다. 인간 전체의 어떤 측면을 가리키는 단어예요. 정신적 측면, 심리적 측면, 호흡적 측면 이렇게 말입니다. 제가 인간 전체의 어떤 측면이라고 말한 것이 관점적 사고입니다. 여러 구절들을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예수님 가족이 헤롯 왕의 유아 살해를 피해서 이집트에 가 있다가 다시 유대 땅으로 돌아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기 보면 그 아기의 목숨이라 되어 있는데 저 목숨이 푸시케입니다. 인간 전체의 호흡적인 측면을 표현하니까 단어가 목숨이 된 것이죠. 로마서 이 장 구 절의 개역 한글 버전에서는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리고 이때 이 영이 또 푸시케입니다. 이때는 영이라 번역되었지만 그렇다고 육체와 별개인 어떤 희끄무리한 뭔가를 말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인간 전체의 어떤 측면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로마서 이 장 구 절의 새 번역을 보면 푸시케적인 측면을 따지지 않은 채 그저 모든 사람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게다가 로마서 이 장 구 절 뒤에 이어지는 이 장 십 절을 보면 사태가 더욱 분명하게 눈에 들어옵니다. 바울 자신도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 대해서 말한 다음 그 반대 내용인 선을 행하는 사람에 대해 말할 때는 푸시케를 아예 빼버리고 사람이라고만 씁니다. 흔히 영이나 혼으로 번역되는 푸시케는 몸의 일부를 가리키는 말이 아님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히브리적 사고는 몸을 영혼 따로 육체 따로 분리시키지 않습니다. 영이든 혼이든 육이든 이 단어들은 모두 인간의 어떤 측면을 부각시킬 뿐 인간을 전체적으로 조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시작이 모든 푸시케입니다. 이거를 모든 영혼이라고 번역할까요? 모든 혼이라고 번역할까요? 개역 한글이 뭐라고 번역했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각 사람은 이라 번역했습니다.
희랍어 파스는요, 개별 요소들이 다 살아있는 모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모든도 되고요, 각이라고 해도 괜찮아요. 인간의 정신적, 심리적, 호흡적인 측면을 말하는 푸시케는 사람이라 번역해도 지장이 없는 말입니다. 그러니 제발 육체 없이 영혼이 떠다닌다느니, 성경이 인간을 이분설로 본다느니 삼분설로 본다느니 이런 소리는 이제 그만해야 합니다. 인간 전체를 어떻게 볼 것인가의 문제이지 인간을 정육점 고기 마냥 영혼육의 부위별로 나눈다면 그것은 인간에 대한 오해이자 성경에 대한 오해가 됩니다. 오늘 내용으로 돌아옵시다. 모든 푸시케, 모든 사람은 다스리는 권세들 아래 놓입니다. 그리고 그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은 권세를 질서 있게 배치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권세를 벗어던지려는 자는 하나님의 배치에 반대하는 것이요, 그 반대하는 자는 스스로 그에 대한 심판을 취하게 될 것입니다. 이 로마서 십삼 장은 보수적인 정치색이 곧 성경적인 정치색이라고 말할 때 자주 인용되는 본문입니다. 그러나 보수 진보의 이분법으로 성경을 보려는 시도는 반드시 실패하게 되는 시도입니다. 여기 도시가 있습니다. 이 도시는 최초의 도시입니다. 도시라고 번역했지만 성경에서 도시는 성과 같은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도시, 최초의 성입니다. 이걸 누가 지었을까요? 이 도성의 이름은 에녹성, 새 출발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 에녹성을 지은, 에녹 도시를 지은 사람은 바로 가인입니다. 네, 가인과 아벨 할 때 그 가인 맞습니다. 가인은 동생 아벨을 살해한 뒤 자신도 살해당할 것이 두려워서 만들었습니다. 이 최초의 도시를 말입니다. 즉 도시는 그 태생부터 누군가의 죽음 위에서 건설되었습니다. 두려워하는 가인에게 하나님은 살인의 악순환을 막기 위해 명령을 통해 복수를 금지시키셨습니다. 따라서 도시는 이 도시가 누군가의 무고한 죽음 이후 세워졌음을 알고 있다면 적어도 그 죽음을 뻔뻔하게 반복하지는 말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도시들이 전격적으로 살해에 나섭니다. 그게 바로 전쟁입니다. 성경이 폭로하는 도시의 발생이 이렇다는 사실을 알아야 오늘 본문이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여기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신실한 사람이고 다른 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지금 C 다시, 즉 신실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사이의 관계를 다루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닮은 일을 할 때에는 그 다스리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단지 악한 일을 할 때나 그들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권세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는 길은 하나님 닮은 일, 좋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닮은 일은 소극적으로는 아무도 죽이지 않는 것이고 적극적으로는 모두를 사랑하는 일입니다. 누군가의 죽음 이후 건설된 도시는 다시 그 죽음이 일어나지 못하게 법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 닮은 일을 하는 사람은 그 법이 금하고 있는 살인을 할 리도 없고 도시가 막고 싶은 그 살인을 가장 원천적으로 봉쇄하는 사람이 됩니다. 따라서 권세는 에클레시아와 같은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그 목적이란 범죄를 방지하는 것입니다. 치안 유지입니다. 이 목적 아래서 우리는 권세들이 하나님 닮음을 이루는 봉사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권세가 범죄를 방지하기는커녕 범죄를 조장하고 치안을 유지하기는커녕 치안을 어지럽힌다면 그러한 권세를 하나님의 봉사자라 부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읽은 본문은 권세의 자리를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앉은 권세를 하나님의 봉사자라 부르는 것은 그 권세가 하나님의 봉사자에 걸맞지 않을 때 에클레시아가 그 걸맞지 않은 사실에 관해 말하고 행동할 여지를 남겨놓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걸맞아야 한다를 외치는 역할을 유대 역사 속에서는 예언자들이 감당했었죠. 바울 자신도 당시 주라 불리던 로마 황제 대신 예수를 주라 부르면서 반제국적인 행보를 이어갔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황제가 주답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로마가 바울의 말대로 정말 우상숭배적 권력이라면 그 권력은 하나님께서 자멸하도록 하실 것입니다. 예언자들은 그 우상숭배적 권력의 자멸에 대해서 예언합니다. 자리에 걸맞지 않은 사람의 심판받음을 선언합니다. 자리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거기에 앉은 사람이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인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면 바울은 처벌을 피하기 위해서 권세 아래 선을 행하자는 것이 아님을 밝힙니다. 쉰 에이데시스 때문에 그렇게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쉰 에이데시스라는 글자를 쪼개보면 쉰은 함께, 에이데시스는 형상이라 옮길 수 있습니다. 즉, 함께 형상, 형상과 함께입니다. 형상은 본 것이라는 의미도 있으므로 본 것과 함께도 되겠습니다. 이 형상과 함께라는 의미의 쉰에이데시스는 흔히 양심으로 번역됩니다. 저는 이것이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음을 보여주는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즉, 양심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음을 보여주는 지표가 되는 것입니다.
이 쉬네이데시스, 양심에 관한 구절들을 몇 개 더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구 절. 양심을 완전하게 해주지 못하는 구약의 예물과 제사를 언급합니다. 즉 구약의 예물과 제사는 망가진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킬 수 없는 것이죠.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 양심을 깨끗게 하는 길이 등장합니다. 영원한 성령을 힘입어 자기 몸을 흠없는 제물로 삼아 하나님께 바치신 그리스도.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죽음만이 양심을 깨끗게 합니다. 그리고 깨끗게 된 양심은 죽은 행실에서 떠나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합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구 절. 바울은 감독으로 선출될 만한 사람의 조건에 대해 말하며 깨끗한 양심 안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만 한다 라고 말합니다. 즉 메시아 예수를 통해 깨끗게 된 양심은 하나님 닮은 일을 추구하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닮은 일은 살인을 방지하려는 도시의 목적과도 부합하여 도시의 권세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게끔 만듭니다. 처벌이 무서워서 하나님 닮은 일을 한다면 그것은 권세들이 두려워서 그렇게 하는 것이겠군요. 그러나 깨끗해진 양심으로 하나님 닮은 일을 한다면 그 사람에게는 두려워할 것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 딱 하나 외에 그는 어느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 딱 하나 외에 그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금 냅니다. 예수님과 바울이 어렸을 때 로마에 세금을 내지 않겠다고 유대인들이 유혈폭동을 일으켰다는 사실을 바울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망치 유다에 관련된 일을 제가 어떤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기억이 있네요. 세금을 안 내는 게 혁명이 아닙니다. 오직 한 분을 섬기는 것이 참 혁명의 기본입니다. 두려워할 일을 두려워해야 하고 존경해야 할 일을 존경해야 합니다. 여기서 두려워해야 할 이, 존경해야 할 이가 세금을 걷어가는 권세자들입니까? 바울의 문맥을 따라왔다면 바울에게는 그런 기색이 조금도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제 B 다시로 넘어갑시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서부터 십 절입니다. A에서 다루었던 몸들임, 거룩한 산제사, 변신과 입증에 대해 구체적으로 논하는 대목입니다. 빈칸 퀴즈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땡땡은 이치에 합당한 예배, 몸들임, 거룩한 산제사, 변신과 입증의 내용입니다. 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바울은 사랑 외에는 아무것도 빚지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은 이미 토라를 넘치게 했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앞에서 봤었던 도시와 연결시켜 생각해 봅시다. 누군가를 살해한 이후 자신의 죽음이 두려워 세운 도시 안에서 살 길은 사랑밖에 없습니다. 살인을 막기 위해 이런저런 하지 말라라는 법 규정이 세워집니다. 그런데 사랑은 그 법 규정을 소극적으로 이루는 수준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이뤄버립니다. 즉, 법 규정의 제한을 넘어서 법을 이뤄버리는 것입니다. 바울은 십계명의 대표적인 구절들을 예로 들어 다시금 토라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저는 이 대목에서 르네 지라르란 프랑스 학자의 의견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 르네 지라르가 말하길 인간에게는 모방 욕망이 있다고 합니다. 이 모방 욕망은 생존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태어나서 아기는 부모를 모방합니다. 그래서 말을 할 수 있죠. 부모는 자신을 모방하라고 말을 자꾸 시키고 아이는 그 부모를 전혀 의심하지 않고 자꾸 따라합니다. 그런데 이 모방 욕망이 어떻게 왜곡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돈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기엔 이 돈 가진 사람이 좋게 보이네요. 부럽습니다. 그래서 저도 돈을 갖고 싶어 합니다. 사실 돈을 갖고 싶은 것보다 더 근원적인 것은 저 사람처럼 되고 싶은 거죠. 나도 돈을 갖고 저 사람처럼 대단하게 되고 싶습니다. 이것을 탐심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번에는 저 사람에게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여자친구 있는 저 사람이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나도 저 여자친구가 있었으면 하고 부러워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아까 돈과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저 사람이 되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는 저 사람이 갖고 있는 무언가를 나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소유를 위해서 양쪽 간의 갈등과 경쟁이 시작되고 이것이 과열되면 미움, 그리고 끝내는 살인을 낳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왜곡된 모방 욕망입니다. 행복하지 않는 삶이죠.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는 모두 왜곡된 모방 욕망으로 살지 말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아담성과 하나된 인격은 이 왜곡된 모방 욕망에서 벗어날 수 없음을 로마서를 통해 확인했었죠. 바울은 이 모든 하지 말라를 단 하나의 긍정문으로 표현합니다. 내 자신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럼 이번에는 건전한 모방 욕망이 어떤 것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은 모방 욕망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왜곡되지 않은 건전한 모방 욕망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를 확인하면 모방 욕망 자체를 없애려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여기 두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깨끗해진 쉬네이데스, 깨끗해진 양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둘은 역시 모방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모방하는 것은 이웃을 이웃답게 대하는 것에 대한 모방입니다. 그렇다면 이웃을 이웃답게 대하는 모방의 롤모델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양심을 새롭게 해주신 하나님의 형상, 그분이 바로 건전한 모방 욕망의 롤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건전한 모방 욕망과 새로워진 양심은 타인에게도 전이 될 수 있습니다. 전도죠. 한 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통해 우리는 나를 나답게, 이웃은 이웃답게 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나를 나답게, 이웃을 이웃답게 대하는 것이 곧 한 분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기도 합니다. 이 관계가 사랑입니다. 이웃에게 악을 행할 수 없습니다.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말라고 주어졌던 금지 명령들을 잃어버릴 뿐만 아니라 그 요구를 뛰어넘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토라에 넘친 것입니다. 설명하는 도중에 빈칸 퀴즈는 싱거워져 버렸네요. 바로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A 다시로 내려왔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이때가 곧 그때임을 보십시오. A에서 현 시대의 틀에 자신을 맞추지 말고 변신하라고 요구했던 바울은 A 다시에 와서는 그때를 말합니다. A에서는 현 시대를, A 다시에서는 그때를. 그리고 그때는 이미 도래한 때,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 일어난 때, 구원이 시작된 때입니다. 곧 오는 시대입니다. 로마서를 받아든 사람들에게 그때라고 말할 때 그들이 이해하는 그때는 유대인들이 그토록 고대하던 그때였을 것입니다. 포로 해방의 그때, 하나님이 다시 오시는 그때, 심판과 구원이 이루어지는 그때, 인자 이야기가 이루어지는 그때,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이 땅에 정말로 오셨던 그때. 에스겔도 그때를 노래합니다. 마른 뼈에 지나지 않던 죽어버린 이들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그들을 다시 일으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하는 그때, 다시 일어난 그들이 새로운 공동체를 이루게 되는 그때에 대해서 말입니다. 말 그대로 뼈다귀, 죽음으로부터의 포로들이 이제 그 포로 생활을 종결내어버리는 그때.
이때 마른 뼈들에게 들어가는 생기는 우리가 오늘 영상 처음에서 봤었던 푸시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숨결, 곧 푸뉴마입니다. 이 푸뉴마를 받은 이들은 이미 부활한 사람들입니다. 이를 계시록은 첫째 부활이라 말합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이들은 이집트의 흑암에서부터 벗어났습니다. 죽음의 흑암에서부터 벗어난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홍해를 건너 광야로 들어섰고 이제 그들에게는 새하늘과 새 땅의 대낮만이 남아있습니다. 다만 밤이 이미 지나갔고 대낮을 기다리는 그들의 시간은 새벽입니다. 해가 반드시 뜰 것이지만 그 해가 뜨기 전까지는 가장 어두운 시간이 곧 새벽입니다. 이 가장 어두운 때 먼저 일어난 이들은 다른 사람들을 깨우며 대낮의 삶을 먼저 시작합니다. 바울은 이제 옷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벗어야 할 게 있고 입어야 할 게 있습니다. 삶다운 삶을 위해서 말입니다. 어둠의 일들은 벗어야 할 것입니다. 마치 아담과 하와가 벗어야 했던 그 무화과나무 잎으로 만든 옷처럼 말입니다. 그것은 옷다운 옷이 아닙니다. 수치를 가릴 수도 없고 삶다운 삶을 살 수도 없게 하는 옷입니다. 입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하나님께서 동물을 희생시켜서 입혀주신 가죽옷과 같습니다. 먼저 일어난 이들이 입어야 할 옷은 바로 빛의 무구입니다. 본문에서 입다라는 동사는 두 번 나오는데요. 한 번은 빛의 무구를 입자고 하고 다른 한 번은 메시아 예수를 입자고 합니다. 즉, 빛의 무구가 곧 메시아 예수이십니다. 이제 빛은 동경의 대상이 아니라 내 몸을 감싸는 것, 곧 나를 규정하는 옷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내 몸이 빛입니다. 이 형편없는 사륵스의 삶에 메시아 예수의 빛이 입혀졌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처럼 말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메시아 예수를 입는 삶. 그것이 새벽에 먼저 눈뜬 사람들이 입어야 할 옷입니다. 제사장 나라의 옷입니다. 제사장 나라답게 그들은 낮, 오는 시대에 걸맞게 살아갑니다. 그들은 현 시대의 습관을 모두 버립니다. 욕망을 채우는 사륵스의 삶을 하나님을 알게 하는 생기, 곧 푸뉴마적인 삶으로 제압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십이 장에서 십삼 장에 이르는 긴 등산은 마무리됩니다. 지금 눈앞의 키워드들이 이제 잘 이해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다음 주는 로마서의 남은 내용 십사 장에서 십오 장 십삼 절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내용은 다 지나갔지만 끝까지 긴장을 놓치지 않고서 바울의 글 속에서 하나님의 숨결을 함께 느껴봅시다.